아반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6 가솔린과 LPI는 1.5개월, 하이브리드는 5개월, N라인 하이브리드는 2.5개월, 아반떼 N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지난달 대비해서 나머지는 다 동일한데 아반떼 N만 1개월 감소했습니다. 아반떼는 전시차 20만원 할인을 제외하고 기타 할인을 진행하고 있지는 않고요. 다음 소나타입니다. 1.6 터보 가솔린, 2.0 가솔린, LPI N라인과 소나타 하이브리드까지 모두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대기라는 게 없어요. 이렇게 빠른 출고에 2025년 1월에 생산된 재고에 대해서 하이브리드 powertrain까지 100만원 할인 중에 있으니까 구매 예정이셨다면 할인 받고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중국에서 생산되는 소나타 택시 모델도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택시 모델도 2024년 12월에 생산된 재고에 대해서 50만원 할인을 진행하고 있어요. 다음 The All New 그랜저입니다. 2.5 가솔린 LPI, 3.5 가솔린 하이브리드 모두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그랜저는 하이브리드를 제외하고 2025년 1월 이전에 생산된 재고에 대해서 100만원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구매하신다면 보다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겠죠. 다음 아이오닉 6입니다. 역시나 즉시 출고 가능한 상황이고요. 3월에 재고가 아니더라도 출고하시는 분들은 기본 조건 100만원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2024년 10월 이전에 생산된 재고는 300만원 할인 중에 있고요. 2024년 11월에 생산된 재고는 100만원 할인 중에 있습니다. 보조금의 할인까지 더하면 아주 좋은 조건으로 출고하시는 건 확실하고요. 다음 SUV로 넘어와서 베뉴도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현재 베뉴도 trade-in 특별 할인 50만원하고 운전결심이라고 20만원 캐시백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 코나입니다. N라인을 포함해서 가솔린, 하이브리드, EV 모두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코나 EV는 3월에 출고하신다면 기본 조건으로 300만원 할인받을 수 있고요. 자가용, 영업용 모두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다음 투싼입니다. N라인을 포함해서 가솔린과 디젤, 하이브리드 모두 즉시 출고 가능한데요. 투싼 하이브리드는 2025년 1월 이전에 생산된 재고에 대해서 100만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투싼 하이브리드 재고차 괜찮으시다면 100만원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다음 아이오닉 5와 아이오닉 5N 모두 즉시 출고 가능하고요. 할인도 엄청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3월에 출고하시는 분들은 기본 할인 100만원 할인이 적용되고요. 2024년 10월 이전에 생산된 차량은 200만원, 11월에 생산된 재고는 100만원 할인 중에 있습니다. 이런 할인뿐만 아니라 80만원 상당의 충전 크레딧이나 홈 충전기에 더해서 설치비 지원, EV 타이어 지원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 프로모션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싼타페입니다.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2월에는 작년에 생산된 재고에 대해서 100만원 할인 혜택이 있었는데 3월에는 없어졌어요. 다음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시승했던 2.5 터보 가솔린 3월 3일 기준으로 4개월 대기입니다. 다른 차량 대비 굉장히 긴 대기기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하이브리드는 2025년 2분기에 납기가 공지된다고 합니다. The All New 팰리세이드 가솔린 시승기나 혜택 받고 구매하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화면 상단의 카드나 고정 댓글에 영상 링크를 클릭하셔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넥소 역시 즉시 출고 가능하고요. 현재 기본 할인이 500만 원이기 때문에 생각 중이셨다면 구매하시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스타리아입니다. 카고 디젤은 4주, LPI는 1개월, 투어러와 라운지 디젤은 4주, LPI는 1.5개월, 스타리아 하이브리드는 3주면 차량 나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전주에서 생산되는 스타리아 카고는 납기가 3개월이에요. 다음 ST1은 1에서 1.5개월 대기지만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차량들도 많이 있습니다. 할인도 적지 않게 진행하고 있는데요. 2024년 10월 이전에 생산된 재고는 무려 500만 원, 2024년 11월부터 2025년 1월에 생산된 재고는 200만 원 할인 중에 있습니다. 관심 있게 보고 계셨다면 이번 달에 재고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것도 좋다고 보고요. 다음 포터 보겠습니다. 일반과 슈퍼캡 자동 변속기는 즉시 출고 가능하고요. 수동은 3에서 4주, 더블캡 자동 변속기는 2주, 수동 변속기는 3에서 4주 대기입니다. 포터 EV는 즉시 출고 가능하고요. 포터 3월에도 여전히 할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우선 포터 EV는 기본 조건으로 250만 원 할인이 적용되고요. 2024년 9월 이전에 생산된 재고는 200만 원, 2024년 10월에서 12월에 생산된 재고에 대해서는 100만 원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EV가 아닌 포터는 2024년 12월에 생산된 재고에 대해서 3월에 100만 원 할인 중에 있으니까 구매 예정이셨다면 참고하세요. 여기까지 현대자동차 말씀드렸고 제네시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슈팅 브레이크를 포함해서 G70 2주면 차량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옵션을 조합해서 구매하시는 경우에 사양에 따라서 추가 대기 기간이 생길 수 있고요. 현재 인수거부를 포함해서 판촉차나 조건차, 전시차 등의 재고가 다수 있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즉시 출고도 가능한 상황이에요. 다음 G80도 2주면 차량 나옵니다. G70과 마찬가지로 옵션을 선택해서 주문하시는 BTO 주문의 경우에는 사양에 따라서 대기 기간이 길어질 수도 있고요. G80 블랙 선택 옵션 중에 후석 스마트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미선택하시면 4월 말 이후에 출고가 가능합니다. 추가로 G80도 할인하고 있는데요. 2025년 1월에 생산된 차량은 2% 할인, 2024년 12월에 생산된 차량은 3% 할인입니다. 2024년 11월 이전에 생산된 차량은 무려 5% 할인이고요. 8천만 원짜리 G80 재고를 구매한다고 가정하면 최대 400만 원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전동화 G80은 1개월이면 출고가 가능하고요. G80 내연기관과 동일하게 2025년 1월에 생산된 차량은 2% 할인, 2024년 12월에 생산된 차량은 3% 할인입니다. 2024년 11월 이전에 생산된 차량은 역시 똑같이 5% 할인이고요. 다음 G90은 2025년형 모델이 3월 내에 출시할 예정이라서 납기 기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플래그십인 만큼 할인은 전시차 할인 100만 원이 전부예요. 다음 SUV로 넘어와서 GV60 2주면 차량 나오고요. 3월에 출고하시면 기본으로 300만 원 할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 GV70 즉시 출고 가능하고 현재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2025년 1월에 생산된 차량은 2% 할인, 2024년 12월에 생산된 차량은 3% 할인입니다. 2024년 11월 이전에 생산된 차량은 5% 할인이고요. 7천만 원짜리 차량이라고 하면 최대 350만 원 정도 할인받고 구매하시는 건데요. 이게 구형을 할인하는 게 아니라 신형 재고를 할인하는 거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할인받고 이런 재고차 구매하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전동화 GV70 2주면 차량 나오고요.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할인을 따로 진행하고 있진 않습니다. 다음 GV80은 즉시 출고 가능하고요. GV80 쿠페는 2주면 차량 나옵니다. GV80도 2025년 1월에 생산된 차량은 2% 할인, 2024년 12월에 생산된 차량은 3% 할인입니다. 2024년 11월 이전에 생산된 차량은 5% 할인 중에 있어요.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2025년 3월 3일 기준으로 현대자동차와 제네시스 대기기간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신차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시겠죠. 견적 알아보실 때 믿고 계약할 만한 곳 없나 고민이실 텐데 이 영상 고정 댓글에 현대 제네시스 최고 혜택 견적 무료로 받기 링크를 클릭하셔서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시불, 할부, 장기렌트, 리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견적 신청이 가능하고요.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시면 최고의 조건을 준비한 분들이 여러분들께 직접 연락을 드릴 겁니다. 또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차량 계약하시고 출고하시고 출고 인증까지 마치시면 겟차에서 추가로 5만원 상당의 저의 자사 브랜드인 카든의 코일 매트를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 이왕 구매하시는 거 혜택 많이 받으시고 구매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십시오.